이제 시작 스타트입니다만 오르막이 경사가 급경사라 가지고 예, 잠깐 쉬자고 하는 예,
승윤이 형아 시작했다.
우리 어린 전사들이 예, 희망사항을 듣고 쉬고 있습니다. 오군요.
우리 오리걸음 갑시다.
괜찮지요?
네.
예, 우리 나머지 걸음을 이제 오리걸음으로 출발해 볼까요?
아니요.
<laughs> 여선수요. 박시지방 갔다 옵시다. 자, 출발합시다, 우리. 갑시다. 오리걸음. <laughs> 야,
천천히 갑시다.
<laughs> 수영장 가서 수영 못한다. 너 알백에서. <laughs> 다람쥐 같이 논달같이 쫓아갑니다. 도저히 우리는 저 인간들을 저런 식으로 따라갔게 되면 우리는 죽음입니다. 우리는 돌아서 내려가십시다.
네. 아니, 형 올렸다.